이번 선공개 영상에서는 불사조의 그 세 번째 카드, 그 오픈이 되지 않았네요. 이게 제작진에서 적지 않은 심리적 부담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아니면 시청자들과 재미있는 밀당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주 방출전 그리고 결승전까지의 시간들이 있어서 재미있게 타이밍 봐가면서 까는 거 좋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지난 일주일간의 반응들을 미루어 봤을 때, 이게 제작진 입장에서 좀 적지 않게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카드로 박선영님이 오픈될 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열광적인 반응이 있었어요. 물론 나이와 관련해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마땅히 이런 컨셉의 팀이라면 그 선봉에 서야 될 첫 번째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어서까지는 두 번째 카드가 살짝 호불호가 갈렸어요. 뭔가 다소 실망한 듯한 그런 리액션들을 보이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자꾸 뭐 나이 얘기한다고 저도 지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같이 나이 먹어가고 있는 입장에서 그 나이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 굉장히 서럽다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나이에 대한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표면적인 숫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여기서 적어도 40대 중반 이상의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잖아요. 본인이 본인 몸 점검해봐도 알 정도인데, 그럼 그런 몸으로 이런 스포츠를 한다라는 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이냐라는 측면, 플러스 또 뭐가 있냐면 걱정을 하는 거예요. 걱정을. 혹시나 생길 부상이나 몸이 다칠까봐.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선수가 나온다라는 부분은 물론 본인들 개인의 준비가 그만큼 잘 돼 있고, 그리고 일반인의 기준보다 확실히 타고난 신체적 능력치를 갖고 있는 분이다라는 건 당연히 기본 베이스죠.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그 나이대 사람이라면 아예 생각도 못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여튼 뭐 두 분의 나이를 가지고 자꾸 얘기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거는 당연히 우리가 걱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두 배, 세 배 리스펙 받고 열광 받겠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정확한 우리도 기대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다만 뭐 그런 것들도 좋지만 다치지 말았으면 하는 그 염려의 마음이 먼저다라는 거를 캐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리공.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번째 카드를 까는 것이 다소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우리가 기대하는 그 최고점의 스페셜 카드들은 저 뒤에 마지막 6번 내지 7번 카드에 속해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러니까 3, 4, 5번 카드. 요 카드는 아무리 봐도 그렇게까지 까질 때마다 막 대단한 열풍을 불어 일으킬 만한 인물이 아닐 거라고 우리도 예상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겠죠. 3번부터 5번의 카드는 분명히 박선영님보다 임팩트 있는 인물은 없을 거다. 그래서 5번까지 까질 때마다는 지금 끌어가고 있는 관심에 대한 혹여나 역풍의 느낌으로 이 여론이 형성될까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3번에서 5번까지를 동시에 깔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이어서 또 많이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이 불사조 팀이 컵대회를 대비한 이벤트 팀이다.
그러니까 일회성 팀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요거를 놓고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뭐 이거를 어렵게 뭐 복잡하게 이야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는 비즈니스 측면에서의 논리로 이야기해보면 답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즈니스라는 거는 결국은 이익을 보기 위한 행위거든요. 즉 이게 방송국의 프로그램이에요. 방송국은 철저하게 이윤을 추구하는 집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안 되는 건 하지 않아요. 프로그램의 앞뒤로 붙는 광고를 포함한 그 중간에 결정적인 장면에서 걸리는 거기에 광고들이 많이 붙고 비싼 광고들이 붙어야 골때녀가 계속 방영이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골때녀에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시청률이겠죠. 시청률이 높으면 붙는 광고가 많아지고 단가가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때녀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든 미션들은 철저하게 여기에 맞춰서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국에서는 투자를 한 거예요. 불사조라는 팀에 시청률을 더 높이고 더 많은 이슈성을 끌기 위해서죠. 그런데 이 불사조에 들어가는 투자의 크기가 어느 정도일까를 우리가 가늠을 해봐야 되는 거죠. 적지 않은 준비 기간이 있었을 테고 여기에 들어간 인력들 그리고 이 기간에 들어간 어떤 비용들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은 불사조라는 새로운 팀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골때녀 제작진들이 여기에 투자한 그 투자의 가치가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적게는 수개월에서 많이 준비했으면 아마 1년 전부터 이 기획을 준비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이번에 컵대회 좀 심심할 것 같은데 우리 신생팀 하나 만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 이벤트성으로 좀 꾸려볼까? 이렇게 즉흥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범위가 아니다라는 거죠. 여기에 지금 투입되는 선수들 하나하나만 생각해 보더라도 이 선수를 투입시키고 준비시키는 데까지 그 사이에 걸리는 시간들을 가늠해 보면 이거는 적지 않은 투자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그 어떤 사업이 그 어떤 비즈니스에서 1억을 투자를 했다고 쳐요. 1억을 투자했는데 1억을 투자한 부분에 대한 이윤의 기대치가 적어도 1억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게 1억 투자해서 1억 벌겠다라는 건 멍청한 생각이겠죠. 적어도 두세 배, 많게는 10배까지 보는 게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당연한 법칙입니다. 진짜 또 1억이 들어갔다라는 건 아닙니다. 제가 어느 순간부터 비유랑 은유를 잘 못하겠어. 그거 하는 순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수리공.
그럼 여기까지 이야기들이 진행되면은 이미 결과는 나와 있죠. 그 컵대회 한 번에 써먹기 위해서 이 정도의 투자를 하고 준비를 해서 만든다? 그러면 저는 이거는 방송국에서 시청자를 위한 봉사활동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결코 그럴 리가 없잖아요. 불사조 팀에 투자한 만큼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뽑아 먹어야 돼요. 단물이 빠질 때까지 쪽쪽 빨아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컵대회 일회성 하나로만 놓고 본다? 이거는 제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이해타산이 맞지 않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투자 대비 이 정도까지가 계산이 되면은 한번 시도해볼 법하죠. 뭐냐면 컵대회 한 번만 진출을 하는 거야. 근데 이 불사조 팀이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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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우승까지는 아니지만 결승까지 올라간다고 쳤을 때 그 기간이 짧게는 두세 달 정도가 될 테니까 그 시간 동안 불러 모은 시청률, 거기에 붙는 광고들의 수치적인 걸 계산해보면 와, 일회성으로라도 충분히 이윤을 뽑아먹을 수 있는 구조가 나온다 라고 생각해서 준비할 수는 있었겠죠. 근데 이 부분이 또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드라마가 아닙니다. 영화 시나리오를 써가지고 진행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모험수를 던지기에는 이거는 스포츠라는 그 결과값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의 진행이라는 거죠. 즉 불사조 팀이 1회전에서 탈락하면요. 이런 야망을 가지고 등장한 이 불사조 팀이 1회전에 탈락을 해버리면요. 컵대회는 또 리그도 아니에요. 토너먼트 방식이기 때문에 그 첫 경기에서 지면 그대로 없어지는 거예요. 1회전 탈락이라는 이 변수를 감안하고 이 FA컵만 준비하는 팀으로 뭔가를 제작진이 준비했다? 정말 이건 말 그대로 너무 위험한 도박이잖아요. 그렇게 준비할 수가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불사조 팀이 저는 컵대회 맞춤으로 된 일회성 팀이라는 거에 대한 의견에는 크게 동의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물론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것 자체에 대한 어떤 비난을 하거나 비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저 역시도 그런 재미있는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의견을 가지고 어떤 논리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었으니까요. 저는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티키타카가. 그래서 저는 적어도 이 불사조 팀은 내년 시즌까지 그 리그까지는 분명히 볼 수밖에 없는 팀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싶고요. 그나저나 지금 앞서서 얘기했던 그 3번에서부터 5번의 카드, 와, 여기에 어떤 인물들이 나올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카드를 다 보고 나면은 지금의 생각들이 더 구체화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 그럴 수도 있지. 뭐 이 5번까지의 카드를 다 봤을 때 와, 이거 진짜 일회성일 수 있겠다. 제작진이 정말 모험을 했구나. 그래서 이 3번부터 5번의 멤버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5번까지의 카드는 좀 여유 있게 지켜보자고요. 5번까지는 일단 뭐 그렇게 크게 실망하지도 말고 뭔가 내가 기대했던 그 네임드에 맞지 않는 선수가 나오더라도 환영해주면서 축하해주자고요. 5번까지는요. 근데 우리가 이제 날을 서서 지켜봐야 되는 건 그 남은 6번, 7번이지. 그래서 6번, 7번에서도 만약에 그렇지 않다. 아유, 그러면 이제 모르지, 그때.